안녕하세요. 피카소다입니다. 항상 마음으로만 담고 있던 유튜브를 드디어 어떠한 계기로 발 디딜 수 있게 됐네요. 누구에게나 사연이란 게 있습니다. 웃고, 울고, 무서웠고, 행복하고, 불행했고, 내가 겪었지만 나만 알고 싶지 않은 이야기들을 들려주시면 제가 만화로 그려보일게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엄마 나 퇴사했어 오늘부로. 갑자기 회사를 없앤다고 하네. 나 운동 갈 건데 분리수거 내놓을 거 있어? 나가면서 버릴게.
내가 지금 팔자 좋게 운동 갈 때야. 그 나이 먹고 돈 안 벌고 맘 편히 있을 거야. 구직이나 해.
아 짜증나. 십 년 넘게 하루도 안 쉬고 일하고 집에 돈 갖다 바쳤는데 이런 이야기나 듣네. 고생했다고 좀 쉬라고는 못해줄 망정. 으 열받아. 헉 헉. 돈, 그놈의 돈. 헉 헉. 돈 때문에 우리는 많은 일을 겪게 된다. 누구는 돈 때문에 아끼는 사람과 상처 주고 다투며 영화나 드라마 단골 소재처럼 본인 처지가 너무 비관적이고 세상이 너무나 버겁다고 느낄 때도 있다. 기본적으로 모두가 해피엔딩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확실히 돈은 많은 걸 누릴 수 있게 해준다. 예를 들어 흔히 이야기하는 금수저. 우리는 대개 인생에서의 실패를 많이 두려워한다. 그렇기 때문에 한 발 한 발 내딛는데 신중하고 검증된 길만 가려고 하는 편이다. 그러나 돈이 많으면 그럴 필요가 없다. 주변만 봐도 돈이 많으면 아무렇지 않게 방향을 틀어서 쉽게 일어난다. 또 모두가 그러하진 않지만 돈이 많으면 베푸는 경우가 많아지고 그로 인해 주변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라고 인식되기도 쉽고 호감도 많이 올라가며 또한 그런 상황은 여유롭고 배려심 깊은 인성으로 묻어난다. 평범하게 산다는 거. 우리 부모님이 그러했듯 이십 대 중반쯤에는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아 기르며 나이 들어간다는 게 나이를 먹고 보니 그것만큼 어려운 게 없는 것도 같다. 금전적으로 여유가 좀 됐으면 달랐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결과적으론 그러지 못했으니깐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보내던 나의 이십 대는 화려했지만 지나고 보니 부질없고 머릿속으로 상상했던 꿈같은 이벤트는 절대 일어나지도 않는다. 또 이런저런 생각으로 머리가 복잡하지만 나도 또 다른 누군가에겐 평범하게 잘 사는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겸손하게 잠들어 본다. 우리는 언제쯤 더 성숙해지고 단단해져 모든것에 무뎌질 수 있을까?